네, 안녕하십니까. 어, 옛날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엘지 트윈스를 이끌어갈 일 군 코칭 스태프, 올 시즌 코칭 스태프가 확정이 됐는데, 과연 이 코칭 스태프들이 현역 시절에는 어떤 선수였는지, 사실은 또 스포츠계 종목을 막론하고 이 위대한 선수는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뭐 예전에 위대한 선수 커리어를 갖고도 제대로 이제 코치 생활을 뭐 연수 없이 시작을 하거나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코치를 해도 이 코칭 스태프와 선수는 또 다른 영역이다, 이렇게 적용되는 사례들이 많고, 간혹 가다는 예, 위대한 선수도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례도 나오고 있고, 이거는 정말 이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이 코치들이 아, 이렇게 현역 시절 이렇게 했으니까 요 정도밖에 안 되는 코칭 스태프가 될 것이다, 아니면은 뭐 선수로 잘했으니까 코칭 스태프로도 대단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예전에 이 코치들은 선수 시절의 커리어가 이 정도였다, 이렇게 활약을 했었다 라고 그냥 추억을 좀 되새기는, 또 요즘 야구를 보신 분은 이 코치들의 현역 시절을 잘 모를 테니까 또 알아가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단 감독님이신 류지현 감독님 먼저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사 시즌까지 엘지 트윈스에서만 활동을 했고, 그 당시에는 이제 유지현이었죠. 네, 류씨로 이제 성본만 개명을 한 것이고, 류현진 선수도 그래서 이 데뷔했을 때는 유현진으로 부르기도 했는데 이제 류현진이 되었죠. 이런 것처럼 이 성씨 개명만 해서 류지현으로 현재는 감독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있고, 포지션은 유격수, 그리고 커리어 막바지에는 이루수를 봤습니다. 그래서 유격수로서 굉장히 좋은 수비력과 또 꾀돌이라는 별명답게 센스 있는 플레이들을 했던, 또 일 번 타자로서의 역할도 잘 수행했던 류지현 감독의 현역 시절이고, 통산 천백팔 경기에서 천백삼십사 안타, 육십사 홈런, 이백구십육 도루에 이 할 팔 푼의 타율, 출루율은 삼 할 칠 푼 칠 리, 장타율은 삼 할 팔 푼 삼 리를 기록을 했고, 이종범 이 군 감독이 이어서 유격수 통산 더블유에이알 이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데뷔를 했기 때문에 이 이종범 감독님이랑 또 활동 시기가 겹칩니다. 그래서 똑같이 잘해도 이 이종범 감독님이 더 뛰어난 커리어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인자라는 좀 수식어가 붙여졌고, 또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신인왕을 차지했고 한국 시리즈 우승도 거머쥐었지만, 잘하고도 첫 골든글러브를 이제 이종범 감독이 일본에 진출한 이후에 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수상을 했고, 또 그 다음해에도 골든글러브 유격수 부문의 수상자가 됐는데, 이 유격수 부문 골든글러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탄 류지현 감독의 골든글러브가 엘지트윈스 마지막 내야수 골든글러브입니다. 포수나 외야수나 지명타자는 가끔가다 나오고, 이제 투수도 사실은 이천일 년 신윤호 선수 이후로 수상자가 없는데 투수랑 이 내야수 부문에 한 명씩 조만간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골든글러브가. 그리고 이제 황병일 수석 코치님입니다. 사실 황병일 코치님은 프로 선수로서의 커리어보다는 코치로서의 커리어가 엄청나신 분입니다. 그래서 프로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삼성에 입단을 하셨고 구십 년도까지 이제 삼성과 빙그레에서 활동을 했는데 통산 삼백육십팔 경기에 출장을 했고요. 커리어의 시즌은 팔십육 년도입니다. 어, 삼 홈런 십이 도루를 기록한 게 이 커리어의 가장 좋은 성적이었는데, 일찌감치 또 코치로 활동을 하시면서 삼십 년 동안 거의 뭐 현장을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코치진 생활을 하고 계시고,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위대한 선수가 되진 못했지만 여러 명의 대단한 선수들을 키워내고 코치로서의 커리어는 이 위대한 커리어를 걷고 있는 황병일 코치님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타격 코치 새로 부임한 이호준 코치님, 그래서 처음에는 투수로 입단을 했죠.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해태 타이거즈의 투수로 입단을 했고, 이후에는 방황도 많이 하고 타자로 전향하는 데 있어서 네, 해태 타이거즈의 규율과 잘 맞지 않아서 이대로 뭐 엄청난 재능을 갖고 있는 선수가 커리어를 빨리 마감할 뻔했지만 에스케이로의 이적이 야구 인생의 전환점이 됐습니다. 에스케이 와이번스 창단 멤버이자 사 번 타자로 주로 활동을 하면서 투수에서 타자로 전향을 한 이후에 굉장히 커리어가 꽃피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타자로 이천오십삼 경기에 출장을 하면서 천팔백팔십 안타와 삼백삼십칠 홈런, 천이백육십오 타점을 기록했고요. 이 할 팔 푼 일 리 타율, 그리고 출루율도 삼 할 육 푼 일 리, 장타율은 사 할 구 푼 일 리로 커리어를 마쳤습니다. 투수로서는 사실 여덟 경기밖에 나오지 못했는데 타자로서 이천 경기 넘게 출장을 했고, 특히나 무릎 부상이라는 큰 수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뭐 마흔 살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커리어를 쭉 이어나가면서 또 엔씨 다이노스에서 은퇴를 했고, 또 은퇴하는 직전까지도 굉장히 임팩트 있는 활약을 펼쳤고, 에스케이에서의 두 번의 우승, 그리고 해태에서의 한 번의 우승 경험이 있고, 이천사 년도에는 타점왕을 기록하기도 했던 로또준 이호준 타격 코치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호준 코치와 모창민 코치도 함께 왔는데, 이 모창민 코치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에서 원래 유격수로 입단을 했고 이천팔 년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에스케이에 있었고 이십이 회 특별 지명으로 엔씨 다이노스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이때가 막 이제 상무에서 전역해서 엔씨의 유니폼으로 갈아입었는데, 엔씨에서 삼 루수, 일 루수, 뭐 지명타자 이렇게 활약을 하면서 상당히 중심 타선과 하위 타선을 잘 연결하는, 어, 육 번 내지 칠 번에서 주자가 있을 때 좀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는 모창민 코치의 현역 시절로 기억을 하는데, 통산 천사십이 경기에서 구십이 홈런과 사백삼십구 타점을 기록했고, 지난해 은퇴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시즌에 은퇴를 했고 이천십칠 년에는 주로 지명타자로 나가면서 삼 할 일 푼 일 리에 십칠 홈런 구십 타점을 기록을 했고 이천팔 년도 에스케이, 이천이십 년 엔씨 다이노스 한국 시리즈 우승 멤버인 모창민 코치입니다. 그리고 이제 경헌호 투수 코치, 이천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LG트윈스 한 팀에서만 활동을 했고 포지션은 투수였죠. 네, 당연히 투수 코치니까. 통산 삼백삼십칠 경기에서 오백십구 이닝 소화를 했고 십구 승 이십 패 십팔 세이브 삼십 홀드에 사 점 공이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커리어하이 시즌은 이천일 년에 팔십과 삼분의 일 이닝을 뛰면서 마당쇠 역할을 했었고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제 한양대 재학 시절에 방콕 아시안게임 금메달 멤버였습니다. 당시에 이제 아마추어 선수들이랑 또 프로 선수들이 섞여져서 나갔던 이 방콕 아시안게임, 서재응, 김병현, 박찬호, 지금 LG트윈스 코치로 있는 이병규, 뭐 박한이, 뭐 강혁, 조인성 이런 대단한 선수들과 함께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땄었던 경헌호 투수 코치님이고, 지금 뭐 지난해 코치상 받을 정도로 상당히 엘지에서는 평이 좋은 경헌호 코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광삼 투수 코치, 어, 제가 상당히 좋아했던 선수 중에 한 명이었는데, 김광삼 코치도 이제 신일고등학교 시절에는 사 번 타자로 활동을 하다가 프로에는 투수로 입단을 했고요. 투수로 갔다가 이제 부상이 겹치면서 외야수로 타자 전향을 했다가 다시 투수로 돌아와서 트랜스포머라는 별명이 있었던 김광삼 코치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LG 트윈스에서 뛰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 오랜 시간 마운드를 LG 트윈스 소속으로 올랐던 선수 중에 한 명이고, 통산 백팔십이 경기에서 칠백육십사 이닝 사십일 승 오십 패 오 점 이일, 타자 기록은 많지 않습니다. 십칠 타수 오 안타를 기록하고 다시 투수로 전향을 했고, 이천사 년도에 암흑기 때 선발 로테이션을 꾸준히 돌아줬어요. 예, 서른한 경기 나와서 팔 승 칠 패 사 점 사칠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 년도에는 퓨처스 북부리그 다승왕을 달성했던 이 김광삼 투수 코치님이고, 또 이 김광삼 코치가 마지막에 다시 재활을 해서 마운드에 오를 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퓨처스에서 잘 던지고 있다가 이제 타구에 머리를 맞으면서 뇌진탕으로 후유증을 겪으면서 또 더 던질 수 있었는데 아쉽게 은퇴를 했던 이 김광삼 코치, 어, 커리어 마지막까지 생각이 나고, 지금은 뭐 LG트윈스 경헌호 코치님과 함께 또 코치진으로서 투수진의 힘을 보태고 있는 김광삼 코치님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 루 베이스에서 이 외야 수비와 주루 코치를 담당하고 있는 이 김호 코치님의 커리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에 쌍방울 레이더스에 입단을 했고 구십구 년까지 쌍방울이 해체될 때까지 마지막으로 뛰었고, 에스케이로 팀이 인수된 이후에 바로 또 에스케이에 있다가 해태로 바로 이적을 했고요. 또 해태에서 커리어를 길게 가진 못했고 커리어 말년을 두산에서 보냈던 김호 코치입니다.
이 김호 코치도 굉장히 수비가 좋은 유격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플레이하는 것을 자세히 보진 못했지만, 그래서 통산 천백칠십 경기에 출장을 했고요. 오십삼 홈런과 백삼십일 도루를 기록을 했습니다. 커리어하이 시즌은 천구백구십일 년인데 이 할 삼 푼 삼 리, 그리고 삼 할 삼 푼 구 리의 출루율, 삼 할 육 푼 이 리의 장타율로 타격 스탯이 그렇게 좋진 못했습니다만 십일 홈런과 이십이 도루를 기록하면서 쌍방울 주전 유격수로서 이 쌍방울이 해체될 때까지 활동을 했던 이 김호 코치고, 두산으로 이적을 해서 이천일 년도 두산의 한국 시리즈 우승 반지를 갖고 있는 김호 코치님입니다. 다음은 이제 김민호 코치, 어, 원클럽맨이에요. 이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오비의 신고 선수로 입단을 해서 두산에서 은퇴를 할 때까지 한 팀에서만 뛰었고 유격수였습니다. 또 통산 천백십삼 경기에서 이백삼십이 도루를 기록할 정도로 발이 상당히 빨랐고 이 할 사 푼 육 리의 타율, 그리고 이백칠십칠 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커리어하이 시즌은 천구백구십오 년입니다. 오비베어스의 우승 주역이었고 사십칠 도루를 기록하면서 천구백구십오 년 유격수 골든글러브, 한국 시리즈 우승 멤버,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를 모두 달성을 했고, 라이벌 팀이었던 베어스의 주전 유격수였던 김민호 코치님이고, 현재는 엘지 트윈스의 분위기 메이커이자 작전 코치, 올해는 이제 삼 루 쪽에서 주로 역할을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비 코치, 퓨처스 쪽에서 계속 평가가 좋다가 올해 수비 코치로서 새롭게 일 군을 지도할 김우석 코치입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엘지 트윈스, 그리고 이천팔 년도에는 삼성에서 활약하면서 은퇴를 했고요. 실업야구에 먼저 입단을 해서 상무를 거친 이후에 드래프트에 나와서 엘지 트윈스 유니폼을 입었던 김우석 코치님입니다. 주 포지션은 유격수지만 뭐 이 루, 삼 루 내 유틸리티가 가능했던 자원이었고, 통산 백육십일 경기에 출전을 해서 일 할 칠 푼 팔 리에 일 홈런과 육 타점, 공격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기록을 남기지 못했고, 가장 또 선수로서 기억에 남는 장면은, 좋은 장면은 아니지만 이천칠 시즌에 막바지에 대수비로 나와서 이제 이루수 대수비였다가 에스케이전에서 이제 결정적일 때 뜬공 실책을 하면서 우규민 선수가 불론을 범하고 연장 가서 그 경기를 패해서 가을 야구를 가지 못하게 되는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고, 이외에도 그 시즌에 경쟁팀이었던 삼성과의 경기에서도 비슷한 플레이를 해서 암흑기를 빨리 끊을 수 있었는데 좀 경쟁을 하다가 뒤처졌던 경험이 있고, 이후로 이제 은퇴를 했지만 코치로서는 뭐 퓨처스에서 이 선수들의 수비를 만들고 젊은 선수들과 소통하는 데는 현장의 평가가 좋다고 하니까 또 일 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 군 마지막 코칭 스태프 조인성 코치님. 아, 이제 퓨처스에 있다가 올해부터 일 군 배터리 코치를 맡게 되겠고요. 구십팔 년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엘지에서 뛰다가 에스케이로 에프에이로 이적을 했고, 이천십사 시즌에는 한화 이글스로 트레이드가 돼서 커리어를 한화에서 마감한 조인성 코치님입니다.
통산 천구백사십팔 경기에 나와서 백팔십육 홈런과 팔백일 타점을 기록을 했고, 커리어하이 시즌은 아, 저도 참 기억이 나는 임금님, 어, 조잉여에서 임금님으로 불렸던 이천십 시즌이고 삼 할 일 푼 칠 리에 이십팔 홈런과 백칠 타점, 역대 최초 한 시즌 백 타점 포수가 됐던 이천십 시즌이 참 기억이 많이 납니다. 그때 이제 안경을 쓰고 나오면서 혼자서 거의 타선을 시즌 내내 이끌다시피 했고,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시안게임 금메달 멤버였습니다. 그리고 대표팀에 자주 차출이 됐었어요. 왜냐면 이제 박찬호 선수가 조인성 선수와 호흡을 맞출 때 굉장히 좋다, 편안하다. 그래서 박찬호 선수의 전담 포수로서 대표팀의 마스크를 좀 썼었고, 이천십 년도에 이제 포수 커리어 최다 타점 기록을 세우면서 골든글러브도 차지했던 이 조인성 코치의 화려했던 현역 시절이었고, 실제로 이제 조인성 코치가 에스케이로 이적을 한 이후에는 엘지가 포수를 찾기 위해서 좀 많이 힘들었었죠. 유강남 선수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제 일 군 배터리 코치로서 또 능력을 보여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LG트윈스 일 군 코칭 스태프의 현역 시절은 어땠을까 한번 알아봤는데, 퓨처스 및 재활군 코칭 스태프 분들도 또 이종범 감독님을 비롯해서 선수로서 좋은 커리어를 기록했던 코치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또 기회가 된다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이 코치님들의 현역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또 여러분들이 어, 추억에 젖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또 몰랐던 사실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맙습니다.